박수가 터져 나오고 있습니다. 우리 김정현 배우가 정말 사신처럼 걸어 나왔는데요. 시선 자연스럽게 왼쪽부터 봐주시죠. 오늘 여러 가지로 벅찬 마음, 네, 열심히 하겠다고 큰 목소리로 말씀해 주셨어요. 정면을 봐주시고요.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. 김정현 배우 정면 아래쪽, 그리고 정면 뒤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. 자, 오늘 정말 멋진 룩을 선보이고 있는데요. 조금 전에 못 들으신 분들이 계실 수 있으니까 다시 한번 크게 외쳐주시죠. 네, 새로운 마음으로 열심히 하겠다는 김정현 배우였습니다. 그 자리에 잠시만 계셔주시고요. 임수향 배우님 모셔서 달달한 커플샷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. 수향 씨, 아, 오늘 너무 아름답지 않습니까? 네, 정말 멋진 두 분 커플샷을 촬영하겠습니다. 왼쪽부터 봐주시고요. 정면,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. 네, 꼭두의 계절이 완성되는 순간인데요. 두 분 정말 예, 아름다운 커플의 모습 여러 가지를 준비한 것 같아요. 좀 지켜볼까요? 네. 자, 일단 손하트가 나왔고요. 준비하신 거 있으면 쭉쭉 보여주세요. 자, 이번엔 어떤? 아, 손깍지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임수향 배우가 한쪽 다리를 너무나 지금 상큼하게. 네. 자, 그리고 또 준비한 게 있나요? 혹시 등을 한번 살짝 대볼까요? 요것도 한번. 네. 아, 좋은데요. 김정현 배우 하트 해주시고요. 머리 위로 하트도 한번 가볼까요? 그 상태에서. 네. 하트 3종을 모두 예, 미션 클리어했습니다. 좋습니다. 이제 김정현 배우는 잠시 후에 모시고요. 우리 임수향 배우 단독 촬영 진행하겠습니다. 자, 신비로운 능력을 지닌 을 맡은 임수향 배우입니다. 왼쪽부터 봐주시고요. 정면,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. 오늘 핑크색 쉬폰 드레스가 정말 잘 어울리죠? 정면 아래쪽, 그리고 정면 뒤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. 자, 꼭두의 계절 속 수양의 계절을 지금 온몸으로 표현해주고 계십니다. 좋아요. 아, 임수향 배우 잠시 후에 다시 모실게요. 감사합니다. 자, 이번에는 도도한 사랑꾼 태종원 역을